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역사위원회가 의성 중리교회에서 한국기독교 순교사적지 제사 호 지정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. 감사예배는 경북 지역의 유일한 신사참배 반대 순교자인 권중하 전도사가 사역했던 금천과 산운, 중리와 춘산, 그리고 현리와 효선 총 여섯 개 교회를 한국기독교 순교사적지 제사 호로 지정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예배에서 설교자로 나선 예장합동총회장 이승희 목사는 순교자 권중하 전도사처럼 세상의 어떤 힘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도록 결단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며 권 전도사의 아름다운 역사를 보존하고 후손들에게 널리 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어 권중하 전도사가 시무하던 중리교회 옛 예배당에서 현판 제막식이 진행됐습니다.
목숨을 다 바쳐서 신앙을 지켰던 이 권중하 전도사님의 순교 정신을 저희들도 이어받기를 원합니다. 우리의 후손들이 정말로 우리가 신앙의 유산을 받았다, 이런 정신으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서 아름다운 신앙을 전수하기를 소망합니다.
한편 순교자 권중하 전도사가 시무하던 여섯 개 지역 교회는 예장합동 제백삼 회 총회에서 한국기독교 순교사적지로 지정됐으며 옛 예배당이 보존돼 있는 중리교회는 한국기독교 역사 사적지로 지정됐습니다.